그러면 우리가 이제 4월 달, 오늘 3월 마지막 주인데 지금 이제 이 모임을 지금 한 달 진행해 왔습니다. 자, 한 달 마무리하면서 다음 달 그리고 상반기에 우리가 할 그런 계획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이제 지금 4월 달에 중점적으로 진행하려고 하는 4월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4월 프로그램인데, 자, 우선 여러분들 4월 7일부터 28일까지 매주 2명씩 독서 브리프 하도록 돼 있는데, 자, 여기에 여러분 지명을 스스로 어떤 동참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이건 밝혀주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이따 여러분 의견 수렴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2교시 30분 오늘 우리 곽재필 박사가 해주는 그런 식으로 해서 2교시에 여러분 돈과 관련되는 그런 부분, 그러니까 뭐 돈 관련된다 그래서 재테크 강의하라고 하는 그런 뜻보다는 어떤 테마든지 간에 돈과 연결시켜서 아까 예를 들었습니다. 블로그 포스팅을 통해 뭐 월 100만 원 벌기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저서 책을 써서 인세 수입 만들기, 뭐 이런 개념의 제목을 정해서 특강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특강 몇 주차에 어떤 제목 가지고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의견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3교시 토론 분임조는 2교시에 강의한 내용 가지고 주로 토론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4월 7일은 우리가 3월 달에 여러분에게 전부 유튜브를 전부 개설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점검도 할 겸 여러분 다음 주에는 유튜브 가지고 집중적으로 2교시, 3교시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 유튜브 지금 안 만드신 분들 계정, 구글 계정 있으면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컨텐츠는 앞으로 이런 독서 브리프라든지 특강했던 이런 내용을 여러분에게 제공한다고 그랬으니까 어떤 형태든지 컨텐츠를 올리지 않더라도 유튜브 제목 정하고 타이틀, 채널명 정하고 어떤 내용 가지고 하겠다라고 하는 것만 정하시고 일단 개설은 하시면 좋습니다. 이달 말까지 하기로 했으니까 이달 말까지 하시고, 혹시 그 사이에 여러분 어떤 테마 가지고 하면 좋을지 또 채널명은 뭐로 할지 아직 정해지지 않으신 분들은 그 사이에 단톡을 통해서 여러분 생각 주시면 또 저한테 자문 요청해 오시면 자문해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는 블로그 중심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는 여러분이 미션 특강자가 없으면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그 5월부터 진행한다라고 하는 꿈의 학교, 돈돈돈 자본주의 학교 이 과정과 그 인생설계도 비전꿈 보물지도 선물하기 운동 이게 어떻게 전개하겠다라고 하는 내용 가지고 2주차, 그 다음에 3주차는 6단계 자기개발 이 스토리 얘기도 하면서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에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 전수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을 듣는 시간 갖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인 기업 수입 파이프라인 구축하는 거 4주차에 지금 생각하는데, 자, 여러분 두 번째 2교시 특강 희망자가 없을 때 제가 대타로 다 하겠다라고 하는 얘기니까 일단 채워놓기는 놨는데 여러분 신청이 들어오면 이걸 우선적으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거 두 번째 특강은 여러분 신청 부분을 여러분 단톡에 올려주시고 제가 또 생각해서 여러분에게도 부탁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2교시는 그렇게 하기로 하고 1교시 독서 브리프만 여러분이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몇 주차에 제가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식으로. 여러분들
저도 그 4월 28일 날 이렇게.
4월 28일 날 우리 이은장 멘토님이시죠?
예.
네, 4월 이은장. 그러면 4월 7일만 한번 신청 받으면 채워지는데, 자, 4월 7일, 자, 그날 우리 장하영 멘토님이 확실하게 준비하실 거죠?
네.
네. 자, 그날은 그 유튜브를 좀 집중적으로 뭐 필요하면 뭐 강의 포함해서 제가 준비를 할 테니까 그 시간 조금 더 쓰기 위해서 그러면 4월 7일 한 분만, 한 분 펑크 나시면 완전히 펑크 나니까 이게 안 됩니다. 우리 장하영 멘토님은 꼭 준비 이렇게 하시고 4월 7일은 한 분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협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이제 되는 모습이 이루어져야 이 모임이 정말 발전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이 협조해 주셔서 5분 전인데 11시 안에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면 제가 책 두 권으로 해도 되나요?
두 권씩이나 하시게?
아, 그냥, 아, 네, 그냥 일단 그렇게 해도 되면 한번 해보려고요.
우선 좋은데 우선 제가 박수부터 한번 드려야 되겠다.
네네.
예, 다른 분들 본받으시라고.
<laughs>
자, 하루에 2개까지 하겠다는 분이 계시는데 하나도 안 하시면 안 되잖아요.
아니, 그냥, 네.
자, 우선 이런 분위기 좋아서 우리 장하연 멘토님한테 박수 한번 일단 드립시다.
아, 아이고, 아이고. 네.
이렇게 자발적으로 앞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예, 그래야 서로 웃어가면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음 주에는 유튜브 우리가 지난 3월 달에 중점적으로 한 게 유튜브 개설하고 블로그 하자라고 하는 얘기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전부 여러분이 유튜브 개설했으면 유튜브 여러분 채널도 한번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블로그 하고 계시면 블로그 공유해서 블로그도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블로그 챌린지도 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을 이 시간을 조금 더 할애해서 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장하연 멘토님은 고마운데 한 제목만 <laughs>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아, 대신 고맙습니다. 이 너무 분위기 좋아서. 자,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전 과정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겠고, 아까 부탁드린 거 4월, 3월 며칠 안 남았으니까 4월 우리 첫째 주에는 지금보다 더 많은 뉴페이스들이 보일 수 있도록 여러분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저를 위한 거라기보다는 우리 모두를 위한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강의하시는 분도 인원이 적을 때보다 많아야 흥도 나고 그런 거니까, 여러분도 독서 브리프 하는데 한 5명 듣고 있으면 여러분부터 힘이 안 나잖아요. 가능하면 그런 의미에서 으쌰으쌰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좋은 일이잖아요. 이건 뭐 나쁜 거 무슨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보셨지만 지금은 시작이라 조금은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떤 간에 취지 자체는 좋다는 거 여러분 다 공감하셨을 겁니다. 그런 부분을 주변에 많이 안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전 과정 1교시, 3교시를 전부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 행복한 저녁 보내시고 코로나 정말 창궐하고 있습니다. 누가 걸린지도 모르고, 저도 저희 아내 지금 일주일 동안 지난주에 걸렸는데 정말 각방 써가면서 <laughs> 악전고투 방어를 했더니 저한테는 전염되지 않은 <laughs> 상태에서 일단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떻든 간에 여러분 가장 위험한 게 같이 식사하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공주를 하는 것은 마스크 쓰면 되는데 식사할 때는 이게 방어가 안 되니까 가능하면 식사도 좀 삼가하는 식으로 식사를 하더라도 도시락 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행복한 저녁 되기를 바라면서 전부 박수 치면서 오늘 과정 전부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단톡방에 가서 서로 격려 말씀 한번 해주시고 잠자리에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문 닫겠습니다. 네, 문 닫겠습니다. 네. 자, 손 한번 흔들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